저온 창고를 지었습니다. 어, 보통 세 평 정도 농가에 세 평 정도 농, 그 지원을 하는데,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 보자, 그 보조를 해주고, 어, 저 같은 경우는 한 오백오십만 원 밑에, 밑에 시멘을 열심히 했거든요. 시멘 이게 가지고, 그 시멘을 이게 가지고 이제 밑에 바닥을 깔고 이제 저온 창고가 들어오고, 저온 창고만 천만 원. 이제 정부 보조가 오백만 원이라고 하는데, 그 이 정부에서 돈을 줄 때 부가세 오십만 원을 떼고 주더라고요. 작년까지는 오백만 원이면 오백만 원 이렇게 딱딱 내줬는데, 올해부터 부가세라고 하면서 오십만 원을 떼고 사백오십만 원을 지원했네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오백오십, 육백 정도 들었고, 밑에 시멘 하는데 얼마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와이어 메쉬 값하고 시멘 값하고 그 모래 값하고 혼자서 이게 가지고 하는데 힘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다섯 평짜리 했는데, 다섯 평짜리도 이 아무나 해주는 거 아닙니다. 선정을 해가지고 순서대로 하는데, 어, 보통 그 농가가 좀 작잖아요. 마당도 작고. 그러니까 그 각 가정에는 세 평짜리가 주로 들어가는데 다섯 평짜리가 작년에 나왔었어요. 그러니까 농가에서 할 수가 없죠. 자리가 많이 없으니까. 다섯 평짜리는 좀 크니까, 그냥. 그래서 이제 신청을 했더니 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저는 후순위에 밀려 있었는데, 재작년에는 세 평짜리 신청했다가 떨어졌고, 작년에는 다섯 평짜리 나와나니까 농가에서 수요가 별로 없으니까 밀리고 밀려서 저한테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선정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그 저온 창고가 들어오고 나서 이 파이프, 파이프를 박아 가지고, 박아 가지고 위에 쇠를 대고 다 용접을 해 가지고, 용접을 해 가지고 지붕을 얹었습니다. 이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든 것 같고요. 백오십만 원 정도 들었으니까 총 많이 들었죠. 대충 계산하시고, 제가 수학 선생 출신인데 산수를 못 하겠네요. 그리고 이제, 에, 용접을 다 하고 저기처럼 이제 그 이 스프레이 뿌려 가지고 녹 안 슬게, 녹 안 슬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지붕 얹어 가지고, 지붕 얹는데 힘들었어요. 이게 육 미터, 한, 한 개 길이가 육 미터 오십인데, 육 미터 오십인데, 한 육 미터 오십 되겠죠. 육 미터 오십인데 혼자 업고 와가지고 얹으려고 하니까 힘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위에 이제 피스를 박아야 됩니다. 안 날아가도록. 여기 바람이 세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요거 이 다섯 평짜리 너무 크니까 이제 조금 잘라 가지고, 조금 잘라 가지고, 어, 요거는 냉장실, 요거는 냉동실, 이렇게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냉동실 만들고 냉장실 만들고. 지금은 이제 농작물이 별로 없으니까 저 먹는 음식 같은 거 넣어놨어요. 이거는 이제 나중에 냉, 냉동할 거 있으면 넣으려고 이제 마련해 놓고요. 컨테이너도 이제 이거는 지었어요. 처음에는 여기에 이 길에 여기가 다 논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몇천 년 동안 그 숨어 있었던 황무지였어요. 그 차가 못 들어오겠죠. 이, 이 길을 만들고, 그래서 이제 저렇게 차가 이제 저까지 들어옵니다. 저기가 경운기하고 있는 곳, 저기가 집터입니다. 집터고, 이제 컨테이너는 이제 경운기로 재료를 다 싣고 들어와 가지고, 재료를 다 싣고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지었고요. 짓고 나서 이제 지붕은 전부 혼자서 다 이었습니다. 제일 어려운 게 요 앞에 기둥 세 개, 요 기둥 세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. 이걸 세우고, 이걸 이제 수평이 맞게 하고, 수직이 맞게 하고, 그 다음에 위에, 위에 저 수평이 맞도록 이렇게 탁 세우기가 혼자서 하니까 상당히 힘들더라고요. 요것만 딱 하고 나면 이제 쇠를 걸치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지붕 얹으면 되겠죠. 근데 물받침까지 딱 해놨습니다. 혼자서 이렇게 했다고 그 마을의 사람들이, 저 면사무소 인근에 사는 사람들이 와가지고, 공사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기들 공사하는데 와서 용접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냉정하게 거절을 했죠. 그 내가 잘나서 냉정하게 거절한 게 아니고 용접을 이십 분 배웠거든요. 칠십 살 먹는 할아버지한테.
이십 분 배우고 아무, 아무거나 이제 찢어보고 한 일, 이십 분 정도 찢어보고 그 다음에 바로 시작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구멍이 많이 나요. 그런데 남 일하는 데 가가지고 구멍 내고 앉아 있으면 금방 쫓겨나겠죠. 그래서 이제 들통이 나니까, 들통이 나니까 그 거절을 했고요. 요 이제 왜 저한테 그걸 용접을 해달라고 하냐니까, 요, 요 이제 난로죠, 난로. 난로인데 이 난로, 난로 용접면을 한번 보세요. 용접면을 멋지게 해놨죠. 그래, 이걸 갖다가 이거 어디서 났나 이라길래, 아, 이게 이런 모양은 좀 보기 힘든데 단순하니까 어디 뭐 산 것도 아닌 것 같고 애매했던가 봐요. 그래, 요 용접면을 딱 보고 이게 누가 했냐 이러니, 그래, 그래서 만들었지요 내가. 그러면서 그렇게 구라를 빡, 빡 쳤죠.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용접을 잘해 하면서 자기들 일하는 데 와서 용접해 달라고 하더라고. 이, 이게 사람이 이게 되겠어요 이게? <laughs> 그래서 예, 냉정하게 거절을 했죠. 이제 들통 날까봐. 그, 다른 데 가서 남의 일 할 마음도 별로 없고 여기에서 내일 하기도 바쁜데 다른 데 가서 그 할 시간도 없어요. 그래서 어, 그렇게 어, 웬만하면 시골에는 웬만한 거는 그 자기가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용접 같은 거는 별로 안 어려워요. 이십 분만 배, 배우고 어떤 선을 어스, 어스하고 어떤 면을 그 홀딩 하는지 그것만 알고, 그리고 온도 어느 정도 하면 된다. 그리고 온도가 약하면 달라붙거든요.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막 달라붙어요. 그래서 이제 온도를 적절하게 자기 나름대로 찢어보고 적당한 온도를 설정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됩니다. 그 쇠 자르는 거는 뭐 한 십오만 원만 주면 사니까 카트기 그거 사가 잘라 가지고 필요한 만큼 잘라 가지고 용접해서 쓰시고, 어, 사람을 불러서 하면 돈이 한도 끝도 없습니다. 돈이 한도, 한도 끝도 없이 들고 금방 돈 다 털립니다. 그러니까 웬만한 거는 여기서 뭐 어디서 폼 잴 것도 아니고 비만, 비만 멈추면 되니까, 비 안 맞고 이렇게 피할 수 있으면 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저, 저기도 저, 저기가 집터인데 자동차 있는데 보이나? 어, 자동차 있는데 저기가 집터인데, 어, 저기도 수천 년간 숨어 있다가 제가 이제 축대를 쌓고, 축대를 쌓고, 축대 저게 한, 한 육, 칠 미터 되겠죠. 저 높이로 한 팔십 미터 쌓았습니다. 육 미터 높이로 한 팔십 미터 쌓았는데, 이걸 쌓고 나니까 빈틈이 많이 생기잖아요. 빈 공간이. 그, 거기다 흙을 집어넣어야 되는데, 거기다가 십오 톤짜리, 십오 톤짜리 육십 대를 갖다 부었습니다. 그 저기다 집터를 하려고 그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집에서, 집에서 허용된, 저한테 허용된 돈, 허용된 돈이 이제 집 짓는 것까지 허용돼 있었는데, 집 짓는 돈을 이 자동차 들어올 수 있도록 도로하고 집터 닦는데 다 날려버렸어요. 그래서 토마토를 키워 가지고, 어, 집 지을 돈을 벌어 가지고 그렇게 이제 집을 지어야겠습니다. 어, 된장, 된장을 올해는 좀 담아 가지고, 된장 신청이 많아 가지고 여기 물이 좋습니다. 백오십 미터 암반수입니다. 수도, 그 암반수를 이제 수도관을 이백, 이백 미터 깔아 가지고 당겨 놨는데, 그, 그 물로, 어, 부초손이라든지 엄나무라든지 가시오가피, 그 다음에 뭐 헛개나무 뭐 이런 걸 넣고 우려 가지고 이제 메주 넣고 그 우린 물을 넣고 소금 녹여 가지고 그렇게 하면 조금 간장을 먹어도 조금 더 낫게 먹지 않겠나 이래 가지고 저 뒤에, 저 뒤에, 저 뒤에 단지를 얹어 놨습니다. 그 삼월 삼진날에 뭐 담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어, 제가 한번 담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 지붕, 저온창고 지붕 마무리하고, 마무리하고.